시편 43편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같이요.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42편과 43편은 하나의 시편입니다. 그렇게 보면 42편과 43편은 3절로 이루어진 시이고, 후렴구가 똑같이 5절에 나오는 것처럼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는 후렴구가 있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1절부터 보시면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단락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탄식과 원수들의 조롱 앞에서 괴로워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기도로 끝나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연에 나오는 것처럼. 기도라는 게 뭐예요? 탄식과 애통해 한다라는 것은 문제를 바라보는 거잖아요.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문제를 바라보니까 탄식과 애통이 나오죠. 그런데 기도라는 건 뭐예요? 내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에게로 돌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우리 눈에 보이는 환경과 문제를 바라보면 탄식과 애통해야죠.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시선을 탄식에서 소망으로 바꿔내려면 문제에서 하나님에게로 시선을 돌려야 돼요. 세 번째 연이 그런 것이죠. 문제를 바라보면 절망 가운데 한숨이 나오죠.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새로운 희망이 솟아나거든요. 하나님께로 이렇게 시선을 돌리면 해답이 나와요. 그래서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렸더니 4절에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로다 찬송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5절에 후렴구로 마무리가 되어져 있죠. 살다 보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억울한 순간들이 많이 있죠. 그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공동체적으로도 그러한 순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그리고 사탄은 기뻐 날뛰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발악을 하겠죠. 그런데 그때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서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다 보면 새로운 희망들이 솟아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기도죠. 어제 이 사람이 고라자손 성전에서 늘 찬송하고 문지기로 지키고 야경꾼으로 성전을 이렇게 지켜내는 그러한 삶을 살다가 이제는 멀리 떨어져서 언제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배울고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 예배할까. 지금 꼭 포로민으로 노예로 끌려갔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 오늘 1절이죠. 경건하지 않은 나라는 이방 나라니까요. 경건하지 않은 나라에 대하여 하나님 나를 판단해 보시고 내 송사, 그러니까 경건하지 않은 나라 사람들이 이 사람을 고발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변호해 달라고 하나님을 변호사로 선임한 거죠. 하나님, 내 사건을 하나님이 맡아서 변호해 주세요. 세상에서는 나를 도울 사람이 없는데 너무 억울하고 너무 절망적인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무자비하고 불경건한 나라에서 보호해 주시고 변호해 주세요. 이 사람들은 간사하다라는 건 거짓되다는 거예요. 거짓말. 간사하고 불의한 사람들입니다. 아주 사악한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달라고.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하나님, 이렇게 간사하고 불의한 자들이 나를 압제하고 있는데, 나를 억울하게 죽이려고 덤비고 있는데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아니냐고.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니 하나님 침묵하지 마시고 버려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나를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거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 왜 침묵하고 계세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냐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만 하면 나는 어떤 강력한 이방 나라 사악하고 간사하고 포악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나는 구원을 받는다는 확신이 있는 거죠. 아무리 강해봐야 사람이니까요. 아무리 강해봐야 인간이고 한 줌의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돕기만 하신다면, 내 사건을 변호하시기만 하신다면 나는 이 억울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하나님 왜 잠잠하시고 하나님 왜 침묵하시면서 나를 버려두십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이 악한 원수들의 압제로 인해서 슬픔 속에 잠겨서 주야로 눈물을 음식 삼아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나를 살펴봐 달라고. 내 사건을 하나님께서 판단해 달라고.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지금 깜깜한 암흑 속에서 절망 가운데 살고 있는, 어디를 둘러보아도 도울 자가 없고 조롱과 멸시만 가득한 간사하고 불의한 자들, 그들의 억압 속에서 내가 언제까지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슬픔 속에 잠겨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빛과 진리를 보내어 달라고. 세상이 온갖 어둠 속에서 거짓 투성이인데 하나님의 빛과 진리, 이 어둠과 간사함, 거짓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진리로 나를 인도해 달라고. 주의 성산과 주의 장막에 이르게 해주십시오. 나는 주의 성산과 주의 장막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소서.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상황은 어때요? 암흑이에요. 간사함, 거짓과 불의가 나를 압제하고 억압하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나를 도울 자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비웃겠죠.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 모르니까. 그래서 조롱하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42장 3절 10절에서 두 번 나온 말이죠. 불경건하니까. 경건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게 경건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godliness예요.
근데 불경건, 경건하지 않다라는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 없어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두려움 없이 자신들의 생각과 힘으로 연약한 사람들을 억울하게 언론을 장악하고 모든 힘을 장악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조롱하고 짓밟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원수들의 압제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한번 일어서셔서 내 사건을 판단하시고 역사를 바로 잡겠다고 작정하시는 순간 아무리 강력한 세상의 힘이라도 거짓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빛을 보내시는 순간, 하나님이 진리를 보내시는 순간 모든 간사한 것과 거짓들은 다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이 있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확신했더니 4절 그런즉이죠. 그런즉. 1절에서 3절 기도했어요. 4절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아직 상황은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런 소망이 생긴 거예요. 큰 기쁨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기쁨을 주실 것이다. 그 하나님께 나아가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할 것이다. 고라자손은 하나님을 늘 찬양하던 사람들, 성전에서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라고 조롱하고 비웃고 있지만 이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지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이여. 2020년 참 쉽지 않은 한 해였죠. 2021년도 그렇게 전망이 밝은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이여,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이여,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큰 기쁨의 하나님 앞에 내가 수금으로 소리 높여 찬송할 것이라고. 찬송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무엇 무엇 때문에 찬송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때문에 찬송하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할 때가 있어요. 아직 상황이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시편에 이런 찬송이 많아요.
무엇 무엇 때문에 찬송하는 시편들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하는 시편들도 많아요. 이 사람 아직 뭐가 해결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판단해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변호해 주시기를, 이 억울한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시기를 기도했을 뿐이에요. 그랬더니 4절에 그런즉 하면서 확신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이를 것이다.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러 나의 하나님 그 주님께 수금으로 찬송할 것이다. 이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어요. 뭐뭐 때문에 찬송할 수 있다면 찬송할 수 없는 순간들이 있죠. 그런데 무엇 무엇 때문에 찬송할 뿐 아니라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찬송이 더 진한 향기가 드러날까요? 무엇 무엇 때문에 찬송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이 훨씬 더 진한 향기가 나요. 모과 같은 것들, 아니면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망고, 청소하는 제 영역에 망고나무가 큰 거 하나 있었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망고가 땅에 떨어져서 그 밑은 하와이가 주로 그게 많아요. 검은 돌, 제주도처럼. 그런 걸로 이렇게 나무 밑에 풀나지 말라고 해놨어요. 그러니까 돌에 떨어지니까 깨지죠. 이 망고가, 망고 열매가. 하나 들어서 냄새가 아주 육즙이 이렇게 솟아나면서 깨졌으니까요. 얼마나 진한 향기가 나는지. 그때 제가, 아, 하나님, 우리가 그냥 있을 때도 향기가 나죠. 그런데 깨지고 나니까 더 진한 향기가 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형통할 때 무엇 무엇 때문에 찬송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향기가 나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할 때, 정말 절망 속에서 기도할 때, 우리가 깨지고 부서졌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골방으로 나아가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할 때 더 진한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도 더 안타까워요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찬송해야 하는데 우리가 찬송하지 않을 그런 환경과 상황은 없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지 않아도 되는 상황은 이 세상에서 없다는 거죠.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통해서 찬송을 받으셔야 할 분이라고. 어떤 상황에서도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네가 지금 그 지경인데 찬송이 나오냐? 뭐라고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아무리 험한 파도가 나에게 밀려와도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하나님은 나에게서 찬송을 받으셔야 합당한 분이라고. 이게 신앙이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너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문제를 바라보면 한숨이 나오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생겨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을 여전히 어떤 상황에서도 찬송하리로다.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신데 상황은 딱 그래요. 내가 왜 원수들의 억압으로 슬픔 속에서 살아야 됩니까? 내가 왜 밤낮 주야로 눈물을 흘려야 됩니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빛과 진리를 보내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바로 잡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는 것이죠. 천국은 주님께서 우리 눈물 닦아주시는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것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간사함 속에, 불의함 속에 살아가는 탄식의 세상인데, 죄와 어둠이 가득한 세상인데 주님께서 우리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순간까지 사탄에게 지지 말고 새해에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제가 새벽마다 힘을 낼 수 있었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온라인으로 또 기도해 주셔서 우리 목회자들이 올 한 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힘입을 수 있었습니다. 새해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이 시편의 저자와 같은 자세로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는 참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넉넉히 이겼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는 능치 못하심이 없으시는 우리의 힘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새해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합니다. 2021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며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주의 백성들을 품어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주 안에서 하루하루를 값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